이거 씨씨티비, 씨씨티비 나가는 법 뭐예요? 들어갔다가 나가는, 나가는 키. 내가 키를 몰라요. 마우스로만 하면 되나? New game. 어디까지 버티지? 는 잘 모르겠습니다. 씨씨티비 나가는 법이 없다고? 어? 아, 그니까 내가 지금 방금 들어갔잖아요. 들어갔다 나오는 걸 어떻게 해? 여기 이 상태에서 나가는 법. 아, U가 나고. 아, 아, 마우스 갖다 대면 되구나, 그냥 이렇게. 오늘 일 안 합니다. 오늘 일 안 해요.
Hello? Hello, hello? Uh, I wanted to record a message for you to help you get settled in on your first night.
요런 데서, 어, 저, 여긴 안 보이네? 캠 식스에서는.
Um, I actually worked in that office before you, finishing up my last week now, as a matter of fact, so I know it can be a bit
여기에 인형들이 다 있네요. 뭐야, 이거. 아, 아, 전화. 아, 시끄럽습니다. 아, 이렇게, 이렇게 킬 수 있는 거고. 아, 진짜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왔다 갔다 하는 게 무섭다. 저 씨씨티비를 좀 봐야겠습니다. 근처에 아무도 없지? 잘, 잘 보고 있어야 돼요. 어, 여기 왜 깜깜하지? 세 마리밖에 없나? 세 마리밖에 없, 없는 건가? 좋아. 이 계속 보고 있으면은 파워가 달기 때문에. 여기 있나? 아유, 없구만. 여기! 없네. 다시 한번 볼까요? 자, 자식, 그대로, 그대로 있어. 그대로 있으렴. 뭐야, 뭐야. 어, 아무것도 아니죠? 좋아. 자식들. 내가 다 보고 있어. 아무도 없지? 아, 그래, 그래, 그래. 아, 피자 가게를 뭐, 미친, 이딴 식으로 만들었어. 자, 자, 가만히, 가만히 있죠? 어, 화장실 앞까지 사장님께서. 저, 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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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. 어우, 씨, 놀래라. 없죠? 없, 없죠? 야, 이거 너무 무서운데? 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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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마리지? 이거 뭐야? 아, 아, 가면, 가면. 아, 가, 가면일 뿐이에요, 여러분. 여러분, 여러분 쫄지 마세요. 가면일 뿐입니다. 세 마리. 아, 그대로, 그대로 있어. 여러분들 쫄지 마세요. 자, 여러분, 네 마리라고? 한 마리, 한 마리 어디 있어?
세 마리인데? 세 마리 아니야? 갈색 한 마리가 숨어있어? 야, 야, 오지마, 오지마. 여기 있나? 헤헤, 없구만. 여기! 음. 여우 같은 동물 인형이 하나 더 있다고? 여기! 요쪽! 난이도가 증가할수록 일단 내 근처부터 봐. 내 근처에 아무것도 없지? 좋았어. 어! 뭐야! 뭐야! 야! 야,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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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야! 야, 꺼졌어! 어! 저, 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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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까, 아까, 아까 어디 있었어? 야, 이 자식아, 내가 다 봤어. 한 마리, 한 마리 갔죠? 자식! 내가 다 보고 있어. 어? 어디, 어디 장난질이니? 아, 좋아, 좋아. 아, 여기, 여기 있네. 하하. 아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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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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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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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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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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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여기 있니? 어! 아, 하, 한 마리 들어갔고 한 마리 나왔네. 아, 다, 다 보고 있어. 저, 절대 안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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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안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쫄지 마세요. 아, 여러분들 이런 거 너무 무서워하시네. 한 시간마다 움직이나? 한 시간마다 움직이는 건가? 배터리 많이, 많이 달아. 여기 있나? 여기! 아, 이러고만 있으면 되겠네. 이렇게 있나 없나? 셋이, 셋이. 여기, 어, 그대로 있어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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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 아무, 아무도 없구만. 어, 짜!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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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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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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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어딨어, 어딨어! 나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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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뭐야? 한 마리 어디 갔어? 한 마리 안 보여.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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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한 마리가, 한 마리 보이는데 한 마리가 안 보여. 어딨지? 야! 야, 야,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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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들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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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대 쫀 거 아니에요, 여러분. 절대 쫀 게 아닙니다.
한 마리 있고, 두 마리. 아, 여, 아, 아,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아하. 아하. 야, 이거 내가 다 보고 있어. 내가 다 보고 있단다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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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다, 어, 이제 배터리, 있어. 배터리 얼마 없는데? 야, 배터리가 얼마 없어. 체킹하고 바로 나가야겠다. 야, 배터리가 없어! 삼십육밖에 없는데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배터리 여기, 여기. 밑에 나와있죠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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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하나, 둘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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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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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 없지. 자, 형이 다 보고 있어요. 내가 너희 경로들을 내가 다 보고 있어. 어, 이상한 소리 들려. 야, 어디인지 안 보이는데? 내 근처만 봐봐. 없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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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지. 아, 미친 사장, 진짜. 씨. 한 마리. 어! 야, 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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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 야! 야! 이 새끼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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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나머지 한 마리 어디 있어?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 아! 오지마! 오지마! 야! 야, 나 선풍기, 선풍기 있어. 선풍기로 갈아버리기 전에 오지 마라. 경고했다. 닫아, 닫아, 닫아. 야, 바로 앞에 있어, 바로 앞에 있어. 바로 앞에 있어. 야, 닫아, 닫아, 닫아. 이 새끼 어디 있어? 야, 여기도 있어. 닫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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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. 미쳤나, 저기! 곰탱이가! 미쳤나. 이 새끼 여기 있다. 갔나? 갔나? 갔나, 새끼야! 아, 아직 있어! 아직 있어! <laughs> 야, 아직 있어! 미쳤나, 이게! 빨리, 한 시간 빨리! 잠깐만. 자.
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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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어! 야, 끝났어. 아, 땀나. 미치겠다. 끝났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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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이, 이 일차. 야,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일 일차에 내가 배터리를 저렇게 소모했는데, 이 일차를 어떻게 해? 잠깐, 이거 정하고 가자. 여러분, 정하고 갑시다. 잠깐, 아니, 자, 실타임, 실타임. 아이, 오늘 장사 안 해요! 오늘 장사 안 합니다. 장사 안 한다고요! 열두 시에 미친 무슨 피자 가게 지금 자, 일을, 일을 시키고 있어.
Uh, hello?
세 마리, 세 마리.
Hello? Uh, well, if you're hearing this and you made it to day two, uh, congrats.
세 마리, 세 마리.
I, I won't talk quite as long this
아, 미쳤나, 이 사장이. 아이, 어, 이거 벌써 없어졌어! 어디 갔어, 얘. 아이, 딱 봤어, 딱 봤어. 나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 봤어, 봤어, 내가. 야, 나 여기 있는 거 다 봤다. 저, 저, 저. 배터리를 아껴야 돼. 처음에는 라이트를 킬 필요가 없네. 가까이 올, 다, 가까이 안 오니까. 자식, 자식. 여기 있는 거 내가 봤, 다 봤어, 다 봤어. 다 봤어, 다 봤어. 좀 뜸들이, 아, 근데 시간 왜 이리 안 가냐? 좋아, 자식. 보고 있어, 내가 다 보, 또, 저, 아, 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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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 새끼 이거 봐라. 아, 미쳤, 미쳤나, 이게. 아니야, 문 엄청 빨리 닫더라고, 배터리. 어, 얘 깜, 깜짝, 깜짝했다가 다시 들어갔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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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달리기 때문에. 그러면, 야, 뭐야. 어디 갔어, 어디 갔어? 저건가? 야, 어디 있어? 나만 안 보이나? 어디 있어? 요건가? 있니? 저거, 저거야? 저, 요거지. 여기, 여기 있지. 아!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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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쳤나, 이게. 야, 오지마. 오지마. 닫아, 닫아. 미쳤나, 이게. 어, 한 마리 또 어디 갔어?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한쪽 문 닫아놔야겠다. 이 새끼 갑자기 여기로 올 수 있어. 야.
보니? 아, 이 새끼 뭘 보니? 아, 좀 가라, 얘. 이 새끼 좀 가라. <laughs> 좀 가, 제발. 가, 미친놈아. 한 마리, 한 마리. 예, 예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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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야, 가라, 가라. 좋은 말 할 때 가라. 좋은 말 할 때 가라. 형이 좋은 말 하고 있잖니. 어? 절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라 네가 네가 다칠까봐 그런 거야, 임마. 열었다 닫아보라고? 아! <laughs> 야, 야. 어딨어, 어딨어. 같이, 같이. 아, 아직 있어! <laughs> 잠깐만, 왜 없었잖아. 어, 저, 저, 얘 없었잖아! 씨씨티비 없는데? 아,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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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빠졌다, 빠졌다. 야, 한 마리가 안 보여. 너 여기, 여기 없는데? 빠졌는데? 야, 한 마리가 안 보여. 아, 여기 갔네. 아! 아, 갔네. 아, 갔어, 갔어, 갔어. 좋아. 갔죠? 이 새끼. 으, 자, 봤어, 봤어. 하나, 둘, 셋. 자, 오 번, 일 번. 자, 자, 자. 해밀보 나왔다. 아니, 이거요. 이거는 쪼이잖아, 애가. 이 새끼 어디 갔어? 야, 어디 갔니? 얘야? 아, 저, 저, 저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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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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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꺼져, 꺼져, 꺼져. 바로 앞에 있네. 깜찍한 녀석. 한 마리, 한 마리. 아, 한 마리 여기 있어. <laughs> 하나, 둘. 야, 여기 있네. 여기, 여기. 볼까? 아, 여기, 여기 없어, 없어. 자, 여러분 없죠? 서프라이즈. 아, 여러분 없습니다. 없죠, 없죠. <laughs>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확인하고 가야겠어. 어, 얘 간, 갔나? 갔나, 새끼? 갔다, 갔다, 갔다. 어디, 아, 잠깐만. 어, 잠깐, 어디인지 보고. 하나, 둘. 어? 어디 갔어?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방금 뭐였어? 아, 저, 저. 저 방금 뭐였어?
방금 뭐였어? 칠 번이랑 일 번이랑. 야, 한 마리 어디 갔어? 아, 라이트 꺼. 저 칠 번도 없어졌다. 아! 야, 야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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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얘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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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꺼져, 꺼져, 꺼져. 아, 바로 앞에 있어. 아! 아! 잠깐만! 나 배터리 없는데! 야, 나 배터리 없어! 야! 야, 가줄래? 형 부탁이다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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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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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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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갔어, 갔어, 갔어. 갔어, 갔어. 갔어, 갔어. 갔어, 갔어. 갔어, 갔어, 갔어. 갔어, 갔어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제발 오지 마라. 없다, 없다, 없다. 아껴, 아껴. 최대한 배터리 아껴. 안 올 것 같은데? 이 새끼 또 왔어. 아, 이 새끼 또 왔어. 여기만 보자. 살짝, 살짝. 아, 빨리 꺼! 얘 어디 갔어? 에반데? 제발. 제발! 제발. 오지마, 오지마. 제발. 제발. 어? 뭐야? 안 볼래! 나 여기 볼 거야! 오른쪽 볼 거야. 뭐야! 아, 나 다, 다 해. 아, 야! 오지마! 끝났, 끝났나? 아, 아, 끝났지? 설마 먹, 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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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끝난 줄 알았는데.